12월의 첫 주말입니다. 오늘 낮부터는 차츰 추위가 풀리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는데요. 오늘 서울이 6도까지 오르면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는 차차 흐려지겠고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밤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여전히 대기는 매우 건조한데요. 점점 더 건조특보 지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서울이 6도, 청주와 대전 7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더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 9도, 부산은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중부지방에 눈비 소식이 있는데요. 강원 산지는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미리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3도로 출발하겠고 낮 동안 서울 10도, 전주는 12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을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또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 만큼 만조시 서해안과 남해안 저지대의 침수 피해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눈비 소식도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